자, 소방시설관리사 제육 류 위험물 기출 및 예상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과염소산의 성상 중 옳은 것은 과염소산. 매우 불안정한 강산이다. 산화성 액체죠. 그죠? 흡습성이 강한 액체이다. 공기 중 증기는 점화온에 의해 폭발한다. 불연성이다. 물과 반응하여 조연성 가스가 아니라 발열한다. 그죠? 그래서 과염소산은 어, 일 번 매우 불안정한 강산이다. 이 번 과염소산의 위험성이 아닌 것은 공기 중에서 어, 연기를 발생한다. 어떻게 해요? 에이치씨엘오포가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 에이치씨엘 플러스 두 몰의 오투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염산 또는 염화수소. 물과 심하게 발열한다. 가스를 마시면 기관지를 자극한다. 그죠? 우리 화기를 피한다라고 했는데 뭘 피해야 돼요? 가축마죠? 가축마를 피해라. 그래서 틀린 답은 사 번. 왜냐면 자체는 불연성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삼 번 과염소산 취급 시 주의사항 옳지 않은 것은 가염물과는 멀리 저장한다. 맞는 말이죠. 물과의 접촉을 피하고 밀봉 밀전한다. 발열하기 때문에 용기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창곳에 저장한다. 누설시 톱밥 가염물이죠. 가염물과 산소 공급원이 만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사 번 물과 접촉한 과염소산이 일어나는 반응, 그죠? 물과 에이치씨엘오포가 에이치투오와 만났을 때는 열이 나더라라는 얘기예요. Q, 그죠? 자, 오 번 과산화수소 에이치투오투 저장은 직사 일광을 피한다. 과산화물이 분해된다. 그죠? 안정, 알칼리 용액에서는 안정하다라고 했는데 어때요? 알칼리가 아니라 산용액이죠. 산용액. 그래서 주로 인산, 요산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산용액에서 비교적 안정하다. 순수한 무색액체, 강한 산화제이지만 과산화수소가 환원제로 작용하기도 한다. 그래서 산소 공급원이고, 그죠? 환원제로도 자, 작용하기도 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틀린 답은 알칼리 용액에서 안정하다는 아닙니다. 인산, 요산.
육 번 과산화수소 옳지 않은 것은 물, 알코올에 잘 녹는다. 수용성. 안정하면 쉽게 분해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우리 과산화수소 어떻게 해요? 어, 육십 웨이트 퍼센트 이상 농도에서는 단독 분해 폭발 위험에 있더라. 위험이 있더라. 삼십육 웨이트 퍼센트 이상에서 위험물이다라는 규정이 있고요. 그죠? 그래서 쉽게 분해되지 않는다라고 그랬는데 농도가 높으면, 농도가 높으면 쉽게 분해될 수 있다. 강한 산화성이 있다. 틀린 답이죠. 일광의 직사에 의해서 분해되면 뭐가 되더라? 과산화물, 아, 산소 방출이죠. 산소 방출.